안녕하십니까. 환경TV 미인의 창입니다. 매년 녹조라떼라는 오명을 안고 있었던 팔당호, 올여름 상황은 좀 어떨까요? 올해 녹조 대응 티에프팀의 운영으로 상황은 지난해보다 조금 나아졌다고 하는데요. 물 색이 어떤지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죠. 박준영 기자입니다.
서울 수도권에 거주하는 이천오백여만 명의 식수원인 북한강 팔당호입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팔당호의 수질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부용사와 산북리, 강천 등 팔당댐 전 수역에 대한 유해 남조류 발생 현황을 검사한 결과 모두 관심 단계 이내 남조류만 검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보다 비가 많이 온 데다 팔당호 상류 지역인 충주댐, 춘천댐, 팔당댐의 방류 수량이 많아 남조류 발생이 억제됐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안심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소양강댐이나 충주댐의 저수율이 작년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 소양댐, 소양강댐의 경우에는 예년에 비해서도 상당히 높은 수준의 저수율을 보이고 있고, 이로 인해서 그 이 팔당으로 내려오는 그 방류하는 물 자체가 늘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는 어, 녹조를 발생시키는데 여러 가지 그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고 봅니다.
정부는 취수시설 주변에 조류 차단막을 설치해 조류 유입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또 유입된 조류 속 독소는 활성탄, 염소 처리 등의 과정을 거쳐 구십구 퍼센트 이상 제거하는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동시에 지난 오월부터 녹조 대응 티에프팀을 꾸려 운영하는 등 비상체계를 상시 가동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자연환경을 유지하기 위한 예찰 활동과 투자가 우리의 수자원을 지켜내는 데 한몫하고 있습니다. 환경TV 박준영입니다.
야행성 맹금류인 올빼미 세력권을 추적한 국내 첫 사례가 탄생했습니다. 환경부와 국립생태원은 올해 삼월부터 유월까지 경상북도 일대에서 진행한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인 올빼미의 번식기간 세력권 연구를 통해 국내 처음으로 번식 중인 올빼미를 추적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립생태원은 암컷 올빼미가 세 개의 알을 낳고 새끼를 키우는 육추기간이 삼십 일인 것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알 세 개 중 한 개는 부화하지 못했고 알에서 부화한 새끼 두 마리는 삼십 일 이후 둥지를 떠났다고 생태원은 설명했습니다.
국립생태원은 암컷 올빼미가 세 개의 알을 낳고 새끼를 키우는 육추기간이 삼십 일인 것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알 세 개 중 한 개는 부화하지 못했고 알에서 부화한 새끼 두 마리는 삼십 일 이후 둥지를 떠났다고 생태원은 설명했습니다. 국립생태원은 향후 번식기 암컷에 비해 행동 영역이 상대적으로 넓을 것으로 판단되는 수컷의 행동을 조사하는 등 올빼미의 서식지 분포에 대하여 추가적으로 연구할 계획입니다. 열여섯 개 지자체 가운데 비산먼지 발생 위반율이 세종시가 가장 높고 부산광역시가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환경부는 올 상반기 전국 비산먼지 발생 사업장 구천팔백팔십육 곳을 특별 점검한 결과 위반 사업장 칠백삼십육 곳이 적발됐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위반 내용은 발생 사업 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가 이백팔십육 건으로 가장 많았고 비산먼지 발생 억제시설 설치와 조치 부적정이 이백팔십 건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환경부는 위반 사업장에 대해 고발 조치와 함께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한국환경공단이 제오 차 전국 폐기물 통계조사를 위한 생활 폐기물 배출자 조사 시범사업 참가자를 십구 일까지 모집합니다. 전국 폐기물 통계조사는 폐기물 관리법에 따라 각종 폐기물 처리시설의 설치 등 폐기물 관련 계획 수립에 필요한 자료와 관리 정책의 수립에 필요한 기초자료 확보를 목적으로 오 년마다 실시합니다. 이번 오 차 조사는 기존 생활 폐기물, 환경기초시설, 사업장 폐기물, 기타 폐기물 등 네 개 범주에 생활 폐기물 배출자 조사 시범사업을 신설해 총 다섯 개 범주로 실시됩니다. 선정된 참가자는 이달 말 개별 통보될 예정입니다. 무등산 국립공원 대표경관 네 곳이 국립공원 백 경으로 추가됐습니다. 국립공원 관리공단은 서석대, 입석대, 광석대와 규봉암, 덕산, 너덜 등 무등산 국립공원을 상징하는 대표 경관 네 곳을 국립공원 백 경에 추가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립공원 백 경은 국립공원 관리공단이 이천십일 년 설악산 등 스무 개 국립공원을 대표하는 경관 백 곳을 선정해 발표한 목록입니다. 공단은 올해 국립공원으로 새로 지정된 태백산 국립공원의 경관도 포함시켜 내년 중 백 경 목록을 재조정할 예정입니다. 네, 가을의 두 번째 절기인 처서, 이 모기에 입이 돌아간다는 시기지만 더위는 쉽사리 누그러들지 않을 듯한데요. 김택수 기자가 처서 절기의 날씨를 정리해드립니다.
이십삼 일은 입추에 이은 가을의 두 번째 절기 처서입니다. 모기도 입이 삐뚤어진다는 처서는 이십사 절기 중 입추와 백로 사이의 절기입니다.
예로부터 처서가 지날 무렵에는 습도가 서서히 가라앉고 매미 소리도 자취를 감춘다고 해 선조들은 눅눅해진 책과 옷을 햇볕에 말렸다고 합니다. 처서를 전후해 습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빨래가 잘 마르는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또 이 시기 농촌에서는 햇볕이 누그러지면서 풀들이 더는 자라지 않아 벌초를 하거나 논두렁에 풀을 깎는 때이기도 합니다. 기상청은 처서를 전후한 팔월 하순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이 많겠고 대기 불안정으로 많은 비가 내릴 때가 있겠지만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더위가 집을 짓고 들어가 가을을 불러들인다는 처서, 다가올 환절기를 대비한 건강관리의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환경TV 김택수입니다.
한국산업기술시험원이 걸프지역 표준화기구의 전기전자제품 부문 인증기관으로 지정됐습니다. 코엑스에서 환경부와 국민안전처의 주최로 이천십육 생활화학 안전주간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태백산 도립공원이 국립공원 승격 심의를 최종 통과해 국립공원으로 공식 지정됩니다. 서울시에서 중점협력국 초청 석사학위과정 외국 연수생 대상 워크숍이 개최됐습니다. 가습기 살균제 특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가 독성 실험이 미흡한 것을 알고도 묵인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범죄기업에 면죄부를 준 정부 기관들, 제대로 된 실태 조사가 이루어져야겠습니다. 환경TV 미인의 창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